귀신 와, 팬다 와, 레제 와, 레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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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자리에서 일어나 김한정! 안녕하세요. 꾸꾸꾸꾸꾸꾸꾸꾸꾸꾸꾸꾸꾸꾸 야, 뚫래? 씨발 뜨던 거로. 슈, 슈, 슈말라마! 이번에 정신이 없어서 할로윈 시즌을 놓쳐버리고 말았습니다. 너무 억울해요. 아, 진짜 내가 얼마나 할로윈 좋아하는데. 핫걸들도 많고 사탕도 많고 핫걸들도 많고. 아, 진짜 부럽다. 할로윈은 내년에도 오니까 내년에 즐기죠 뭐.
잠깐만, 너 유튜브 백만 넘었잖아. 난 이미 늦었어. 난 이미 끝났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저희도 작년 말쯤 그를 생각했어요. 다 할 수 있어요. 늦지 않았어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아저씨들.
그래, 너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야 김한중? 지금 릴스 보면서 시덕거릴 때가 아니야. 실천을 하는 거다. 이래서 못한다 저래서 못한다 변명하지 말고 지금부터 하는 거야. 자리에서 일어나 김한중!
근데 늦잠 잔 상태여서 일어나긴 했어야 했습니다. 더 이상 생각만 하지 않고 달라진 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멋진 거 김한중. <clears throat> 아, 조, 조금 조금 민망하게 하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건조한가? 그 히터 끌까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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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게 그게 아니고요. 주, 주, 주무관님. 아, 주무관님. 저거 바뀐 거 없어요?
좀 쪘나?
아야, 무, 무슨 그런 말이에요. 진짜 남자들 감수성이란.
그 어디가 달라진 거예요?
아이, 아이, 저, 저 코스프레 했잖아요.
아, 아니 피콜로구나, 피콜로.
아, 아니에요.
어, 아닌가? 어, 헐크인가?
아, 그, 그거 아니고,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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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렉이잖아요. 슈, 슈, 슈말라마.
아, 근데 왜, 왜 그러고 오셨어요?
아이, 뭐 하, 할로윈 하고 싶었는데 조금 놓쳐가지고 그래도 뭔가 해야 될 것 같아서 해, 해봤어요.
음, 아, 진짜 잘했다. 그, 그 얼굴이 특히 똑같네, 얼굴이.
음.
어, 애쓰셨다.
네.
좀 이따 지우고 오세요.
왜, 왜, 왜 좋아요?
이따 구청장님 오신대요.
아니, 아, 구, 구청장님이요? 아니, 그, 그, 그치만 열심히 했는데.
지우세요.
아, 지, 진짜 지워요? 음, 진짜로? 아쉽지만 지우겠습니다.
이야, 분장 잘했네.
어, 아저씨, 갈게 가셔. 나 기분 안 좋으니까.
아, 아, 아저씨?
아니, 구청장님 오셨습니까?
아이, 아이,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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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청장님, 아이, 아이, 지, 지, 지우러 가, 가, 가는 길이었습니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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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걸 왜 지워? 할로윈이랑 분장한 거 보기 좋은데 왜 지운다는 거야? 아주 good idea야. 자네 같은 인재가 많아야 직장에 활력이 돌지. 아씨, 안 되겠다. 오늘 직원들 다 분장하라 그래.
드디어 저를 알아주는 사람을 만났네요. 이 양반은 나랏밥 먹어도 되겠어요.
멋진 거 있기만 중. <laughs> 꺼시다 꺼셔.
재밌어요?
아, 당연히 당연히 재밌죠.
오늘 외근 나가야 돼요.
<laughs> 외근이요? 수거링.
뭔 소리야. 같이 가야죠.
왜요?
그래야 덜 쪽팔리죠.
아, 아, 아니 외근이라면서 지하철 왜 타요?
아, 그럼 어떡해요. 행사장 가야 되는데.
아니 저 저는 이러고 지하철 절, 절, 절대 못 타요.
그럼 어떡하라고요. 이거 다 한주 때문이잖아요.
왜 내 탓하는 같은 새끼야.
무슨 새끼?
뭐요? 아, 왜 등 돌리고 있냐고요?
말 걸지 마세요.
멋진 거 있기만 중. 아, 주무관님, 아, 뭐 기분 나쁜 일 있어요?
아, 한주 씨는 그럼 같다는 얘기 듣고 기분 좋아요?
아, 미안해요.
됐어요.
아, 미안하다고요.
아, 됐다고요.
아, 씨, 존나기네. 아, 그럼 씨발 함 뜨던가. 야차 뜰래?
아, 씨발 뜨던가 그럼. 뜨던가.
아, 씨발 떠. 같은 새끼. 피카츄 새끼.
백만 볼트.
오.